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이 식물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시금치죠? 시금치. 이게 작년에 이제 심어 놓은 건데 이제 봄이 돼 갖고 이제 많이 파릇파릇해지네요. 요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꽃대가 올라옵니다. 어, 비타민 C가 풍부한 거 다 아시고죠? 철분, 엽산도 풍부하고요. 그래서 이제 치매 예방에도 조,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음, 부쳐 먹을 수도 있고 국을 끓여서도 먹을 수도 있고요. 음, 어, 원래 이제 시금치는 음, 원산지가 이게 중앙아시아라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제 아프가니스탄 쪽에 중앙아시아에서 이제 재배가 시작됐고, 뭐 그쪽에 이제 이란 쪽에서도 이제 재배를 하나 봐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들어와서 이제 재배를 하게 됐는데, 전에 이제 그 저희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을 넘었는데, 어, 우리 뽀빠이란 만화가 있었죠. 뽀빠이란 만화가 주 그 뽀빠이가 먹는 게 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를 먹으면 뽀빠이가 힘이 나갖고 그 이기죠. 어. 제가 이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털보를 이기죠, 털보.
어, 제가 방금 말한 것 외에도 시금치는 수분, 비타민, 무기질 등을 다량 함유한 완전 그 영양식품입니다. 철분은 빈혈을, 엽산은 치매를, 비타민 A는 눈 건강을, 뿌리는 인체에 해로운 요산을 분해하여 배출시켜줍니다. 시금치는 섬초라고도 불리우는데 겨울에 이제 그 남쪽에서 많이 재배됩니다. 여름보다는 겨울에 재배되는 것이 영양분도 맛도 더 좋습니다. 뽀빠이의 그 시금치 주의할 점은 옥살산이 있어서 요석이 있는 분은 반드시 시금치를 데쳐서, 데쳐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화면에 이제 제가 보이는 거는 제가 낮에 채취한 시금치를 세 번 씻어서 삼십 초간 물에 데쳐 소금과 마늘, 참기름, 참깨 등을 넣어 버무렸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맛, 시금치의 뿌리에 달짝지근한 맛이 매우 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상 파랑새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